아날로그호러 같이 한번 볼까요, 이거? 자, 너무 쫄보는 시청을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제 살인사건 용의자 홍영진 사건 개요 아날로그호러 영상입니다. 중앙범죄분석관리국 미제 살인사건 홍영진 개요 및 수사 과정. 어우 씨. 눈두덩이가 저지능자고 전국의 산을 떠돈다. 신발도 신지 않은 채. 오, 진짜 있는 사람같이 생겼다 이건. 쉣. 자율신경계 이상 난치병 진단을 받았다. 수면장애도 있고 충동조절장애 소견도 있다. 학습 지진하다. 피해자는 총 4명. 다 진짜 있는 거. 잠깐만. 프레스의 상반신이 압착하여 사망했다고? 숙소 방화로 사망도 했고 고의로 일으킨 살인사건으로 정정됨. 대구. 홍영진 목격 제보 지역. 밤과 새벽 시간에 주로 목격. 낮에 자나 보네. 나처럼. 아으씨. 대뇌의 전두엽에. 어우 시끄러. 이 형사 옛날 영상에 나온 적 있는데 저 사람. 맨발 흔적, 족적, 버려진 농막. 아, 범행 수법. 최재혁 때 나왔죠. 예, 최재혁 때구나. 휘발유를 구매하는 홍영진. 아, 컨테이너 전소된 거. 이런 사진은 어디서 구한 거지? 와, 뭐야 이거. 그냥 징그러 그냥. 고양이가 왜 있지? 이 수수께끼는 뭐야? 끝? 저 사이트는 뭐지? 와, 아, 언네임드비디오 미제 살인사건 용의자 홍영진 사건 개요였고요. 좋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자신 영상들의 그 세계관을 계속 넓혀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시리즈의 결말이라고? 뭐가? 뭐가요? 요거? 저 사이트가 이 시리즈의 결말이에요? most.co.kr 하고 물음표 4개? 들어왔거든요? 들어왔어요? 아, 이거 아니에요? 마지막 물음표가 아니고 댓글의 숫자를 적어야 된다? 아, 숨겨진 수사 기록 페이지를 보는 방법. 링크의 물음표 부분에 비밀번호 4자리를 적으면 수사 기록 페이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비번 풀어줘요, 제발. 3881. 아까 그 비밀번호 그거구나. 아까 그 암호. 아까 그게 암호였구나. 요거. 해볼게요. 오, 경찰 내부에도 간첩이 있기에 수사 자료를 암호화할 수밖에 없던 점 양해 바랍니다. 이 자료를 대통령실 혹은 국가안전기획부에 전달해 주시거나 경찰청 이상의 상부기관에 전달해 주십시오. 직접 전달이 어려운 민간인 신분이라면 신문사를 통해 전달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부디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남경찰서 형사 6팀 장주환.
야, 미제 사건 용의자들은 용의주도하고 영리한 자들이 아니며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깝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수사망을 너무 우습게 빠져나가며 결정적 증거가 현장에서 유실됩니다. 또 현장에서 신원 미상의 제3자의 지문이 나오는 상황을 보고 저는 외부 개입 가능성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최재혁의 지문? 윤호석. 여기 다 이제 전에 올라왔던 영상들에 있었던 그 용의자들 이름이죠. 어허, 그 세계관들이 다 이렇게 모인 거구나, 다. 편측 무시. 이 가해자들이 모두 공통된 시술을 받았나 봐요. 편측 무시? 이 병원 TRM 제1병원에서 임상실험을 한 후 편측 무시 증상을 보인 환자의 그림. 뭐지? 인스타그램인가? 송정섭 님이구나. 이분이 하시는 거구나. 이런 미친. 이분이 하시는 거야. 미쳤다. 역시 예술을 따로 하시는 분이었구나. 멋있다. 대단하네. 예술을 하시네. 이 영상에 대해서도 좀 볼까요? 이 영상이 무서웠던 점은 그냥 눈두덩이가 너무 비정상적이다? 뭐 그 정도? 아, 근데 너무 좋다. 이 영상은 영상 자체에서 무서움을 준다기보다는 떡밥 회수를 하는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천재시구나. 언네임드 비디오. 댓글을 좀 볼게요. 최재혁 빼고 3명 다 대구랑 연관 있었음. 그러니까 범죄자들이 용의주도에서 수사망 피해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게 반전 미쳤음. 그러네. 그 북한 쪽에서 이제 남한 쪽으로 와가지고 뭔가 수술이나 뭐 알약 형태로 뭔가 임상 실험을 했고 그거에 당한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르고 다니게 됐고 뭐 이런 이야기가 됐네요 지금. 앞으로 어떤 영상이 계속 더 나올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제가 사실 그 아날로그호러 리액션을 시작하게 된 이유도 언네임드 비디오님 때문이긴 하거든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무튼 좀 너무 재밌었습니다. 댓글이 아, 그러네. 야, 그러네. 편측 무시 반쪽이네.
반쪽이랑 관련이 있네. 미쳤다. 반쪽이 모르시는 분은 그 언네임드 비디오님이 만든 그 배추도사 무도사 쭉 보시면 알게 됩니다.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아, 전시회 했었다는데, 아, 갈걸. 아으. 재밌게 잘 봤습니다. 미제 살인사건 용의자 홍영진 사건 개요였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봤습니다.